아유, 뭐 또 안 담가져요. 그럴 수도 있지. 와! 이거 운동되는데요? 여러분, 저랑 오늘 피크닉 가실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기어의 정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설명해드릴 제품은요, 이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도시락통 아니죠. X10 4K라는 빔 프로젝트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 가죽 달린 손잡이 있죠? 이것 때문에 휴대할 때도 정말 편할 것 같아요. 조금 무겁긴 하지만. 참고로 이런 기계 제품 사용하실 때 여러분들 브랜드에 관심 되게 많으시죠? 저도 원래 관심은 별로 없었는데 이 프로젝터에 대해서 좀 알게 되면서 브랜드에 대한 관심이 많이 생겼거든요. 이 제품의 브랜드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와우, 뷰소닉은 1987년부터, 오, 저 태어나기 1년 전이네요. 모니터 사업을 시작해서 프로젝터를 비롯한 디스플레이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하고 있는 거나 뭐 할 줄 아는 건 뭐 디스플레이밖에 없는 디스플레이 전문 회사로, 본사는 미국 캘리포니아, 그리고 한국을 포함해서 100여 개의 국가에 지사가 있다고 하네요. 충분히 믿을 만한 제품이죠. 이 프로젝터의 특징이 디자인인데, 이 디자인이 겉에 보면 이게 자체가 이게 메탈 소재라서 그냥 깔끔, 심플 그 자체. 저도 이거 딱 보자마자 디자인 때문에 너무 반했거든요. 그리고 이게 2019년 올해, 오빠 그 뭐죠? <laughs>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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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 가죽 케이스를 이렇게 딱 열어보면 단자들이 나와요. 파워 단자, 그리고 와이파이 단자, 오디오 단자, AUX 단자, HDMI 단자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여기 보면 SD 카드 포트가 있고 유선 랜 포트가 있고요. USB 포트 두 개가 있습니다. 깔끔하게 설명이 다 이렇게 적혀 있죠. 이렇게. 이 빔 프로젝트는 국내에서 최초로 출시된 단초점 4K 빔 프로젝트인데요.
좁은 방에서도 100인치 이상의 화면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리고 코드 프리로 선 없이도 무선 환경에서 유튜브 4K 영상을 감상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제품 하단에는 이렇게 높이 조절 스탠드가 있어서 보기 편한 각도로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내가 보기 편한 각도로. 이 제품은 소음이 진짜 적어요. 아예 뭐 없다고는 말할 수는 없는데 영화 보는 내내 소음 때문에 몰입도가 깨지는 일이 전혀 없었어요. 왜냐면 발열이 낮은 LED 광원 덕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리모컨도 있거든요. 뭐 여느 리모컨과 다를 게 없는 버튼 기능들이고요. 요즘 제품들 리모컨에 기능들이 너무 많이 붙어 있어서 그 바둑알을 모아놓은 것처럼 막 그렇잖아요. 근데 이거는 딱 있을 것만 있고 심플합니다. 야, 이거 장난 아니다. 이거 뭐 볼륨. 이거 무슨 TV 리모컨보다 더 좋아. 램프는 2400 루멘 밝기의 LED 조명을 사용한다는데 램프 수명은 3만 시간이니까 여기서 3만 시간을 다 쓰려면 뭐 하루가 24시간이고 한 달이 720원, 1년에 뭐, 아, 나 숫자 약한데. 아, 뭐 아무튼 그냥 평생 쓴다고 <laughs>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죠? <laughs> 색 재현력은 REC 709에 125%까지 재현하고 해상도는 광학 4K를 제공. 디지털로 확대하는 제품보다 더 선명하다고 하는데 HDR10도 적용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화면 밝기를 전체적으로 안정시켜주는 기능이라고 해요. 어두운 곳은 밝게, 밝은 곳은 어둡게. 한쪽이 8W, 그리고 양쪽으로 16W 출력에 하만카돈 듀얼 스피커로 양쪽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블루투스 스피커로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미러링이 돼서 이거 핸드폰에 있는 컨텐츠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X10 4K 제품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디자인상을 받은 만큼 인테리어 소품에서도 가치가 있고 저처럼 취미가 죄송해요. 다시 할게요. <laughs> 영화 감상이나 음악 감상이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녀석인 것 같아요. 좁은 공간을 나만의 멀티플렉스로 꾸미고 싶으신 분들에겐 굉장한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더기어의 정민이었습니다. 이거 가져가자 이제. 가져가.